네, 반갑습니다. 코탈입니다. XRP 바로 보겠습니다. XRP 오늘은 주봉 먼저 볼게요. 주봉 보게 되면은 지금 여기 칠월 이십일일 이때 이, 이 음봉 캔들 있죠. 여기 칠월 이십팔일, 이십삼일 여기 지금 하단까지 온 겁니다. 그죠? 여기서 하단까지 왔어요. 하단까지 와서 이제 여기서 지지받는 모습이 나오고 이제 돌파하려고 지금 시도하는 그 자리까지 지금 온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면 돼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여기서 쌍바닥이 나왔습니다. 바닥이 나왔는데 오른쪽 바닥이 높은 게 좋은 거라고 했죠. 센 쌍바닥이 나오고 여기에서 한번 고점 찍고 내려왔는데 일단 여기 십오 일선 지지 잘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이 여기 이 부분 여기에 있는 음봉 두 개, 여기 지금 하단까지 여, 여기 여기 꼬리 꼬리 돌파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극복한 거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오르기보다 여기서 이제 지지받는 느낌이 나올 겁니다. 이게 어떤 모습이냐면 그게 일봉에서 이렇게 이탈, 재돌파, 지지받는, 거기서 지지받는 모습이 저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로 보고 있습니다. 아, 우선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많아야 많은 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주가 이거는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제가 계속 말하고 있지만 최고점이 여기입니다. 최고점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그때는 뭐죠? 예, 신고가 돌파되는 겁니다. 그죠? 신고가 돌파되는 거, 이것보다 높았던 가격이 없었어요. 그죠? 완전히 그 뭐 지금 진짜 어디 무슨 타워팰리스 꼭대기 올라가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주, 뭐 부동산으로 보면 좋지만 예, 코인으로 봐서 이 자리가 상당히 부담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자리에서 잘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그때는 다시 못 올 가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는 일단은 일 차적으로 보세요. 여기 고점까지를 일 차 목표가를 잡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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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상 갈지 안 갈지는 모르죠. 누구도. 하지만 이거를 스텔라루멘 봐가지고 스텔라루멘이 가게 되면은 이것도 같이 간다 보면 되는 건데, 일단 거기까지 또 다 보려면 또 복잡하니까 단순하게 생각해서 지금 제가 사천 원 밑에서 계속 매수하라고 외쳤잖아요. 지금 사천 원 넘어갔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 이 사천백 원 여기 이 선 밑에 있죠. 여기서 매수자리 잡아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잡아놓고 올라갔을 때 여기 고점 있죠. 여기를 일 차 목표가 잡고 이 이상은 여기 올라왔을 때 그때 보고 대응하면 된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렇게 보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아, 금리 인하, 그죠? 금리 인하가 지금 확률이 몇 프로까지 올라갔는지 아세요? 금리 인하가? 예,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리려는데 안 보이네요, 여기. 예, 금리 인하 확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예, 보이죠? 금리 인하 확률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되고, 그리고 돈이 풀리고 있죠, 유동성. 돈이 이렇게 풀리는 상황. 예, 지금 보이는 것처럼, 예, 계속 제가 보여드리는데, 야, 이거, 이것도 제가 보여드리면은, 보세요. 이 녹색, 이게 돈 풀기입니다. 돈 풀기고 있고, 비트코인이 지금 이겁니다. 노란 거, 진한 거. 그리고 노란 거, 연노랑이 금이고요. 예, 이게 미국 주식 빨간색입니다. 다 같이 그, 이거를 따라가죠. 그러니까 유동성을 따라가는 겁니다. 근데 금도 최근에 따라가지만 한때 여기 보세요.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 나왔죠. 꼭 그래프 같이 가는 게 아닙니다. 횡보했다 가는 건데, 비트코인은 지금 이렇게 옆으로 지금 약간, 약간 삐져나왔잖아요. 근데 금도 그랬던 것처럼 얘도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확률이 아주 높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 비트코인이 간다는 거는 엑스알피도 같이 따라간다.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엑스알피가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계속 조성이 되고 있고, 일단 금리 인하 백 퍼센트. 지금까지 금리 인하만 기다려왔잖아요, 우리는. 그죠? 금리 인하가 드디어 되는 겁니다. 저거 보고 들어가면 된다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서 단 사천 원, 사천백 원 여기까지도 제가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왜냐면 여기 고점까지 올라가면 이십 퍼센트거든요. 이 수-, 이 수익은 충분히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근데 무조건 여기서 잡아라 그건 아니고, 여기서 어디서 잡을지 지금 보면 돌파 지지 바-, 모습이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서 당장 잡지 마시고 제가 실시간으로 조정 나올 때 제가 또 매수 사인 드리고, 또 위에 올라갔을 때 어디서 매도할지 매도 사인도 드리고 하니까 매수 매도에 대한 대응법 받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위에 있는 번호 있죠. 이구공오 사구팔공 위에 있는 번호로 네, 리플 이렇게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리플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간단하게 문자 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건데요. 네, 이거 보세요. 영상 밑에 더보기 보일 겁니다. 더보기 터치하고 파란색 링크 터치. 그럼 문의라고 써있는 문자로 넘어가는데 문의 옆에 리플 쓰고 전송. 쉽죠? 더보기, 파란 링크, 리플 쓰고 전송 이렇게 치면 됩니다. 근데 나는 지금 티비로 보고 있다, 인터넷으로 보고 있다 이런 분들은 이게 안 되거든요. 그분들은 그냥 위에 있는 번호 치고 리플이라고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예, 리플이라고 문자 꼭 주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매수 매도 대응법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수익률이 바뀔 겁니다. 리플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이 뒤에는 또 급등코인 정보인데 이것도 보겠습니다. 바로 볼게요. 네. 네, 페페코인인데 페페코인 보고 있고요. 페페코인 보면은 여기 보세요. 상장 시점 저점이 여기였습니다. 근데 상장 시점 저점 찍고 나서 크게 상승 나왔죠. 수익 상당히 많이 준 다음에 그때 세력이 엄청나게 떨궜습니다. 극단적으로 떨궈가지고 상장 시점 저점보다 더 밑으로 더 뺐어요. 그죠? 여기 보면 바닥이, 여기 바닥이 여기 상장 시점 저점보다 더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셋, 쓰리 바닥 만들고 여기서 상승 크게 나왔죠. 여기에서 두 배 오른 거거든요. 그죠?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제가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코인이 페페코인 차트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상장 시점 저점 찍고 크게 상승 나왔다가 상장 시점 저점을 더 깨고 내려와서 밑에서 쓰리 바닥은 아니지만 쌍바닥 주고 횡보하는 중입니다. 횡보가 좀 길어요. 근데 제가 여러 가지 본 정보, 뭐 거래량이랑 또 저한테 들어온 정보들을 봤을 때 상당히 크게 오를 것 같습니다. 못해도 여기 생페 페페코인이 여기서 두 배 올랐잖아요. 이 이상으로 오를 것 같아요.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는 못해도 단기간에 오를 만한 그런 코인 정보를 갖고 왔는데 이거 제가 드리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영상 뒷부분에 말씀드리잖아요. 왜 그러냐면 영상 초반에 말씀드리면은 제 영상 많은 분이 볼 건데 제가 이런 정보 들으면 다 오히려 탈 거잖아요. 제가 처음에 뭐랬습니까? 세력이 개미들이 다 떨궜다 했잖아요. 그것도 똑같이 개미들이 떨군 상태에서 많은 분들이 올라타면은 그냥 빠집니다. 개미들이 많이 탔다. 이건 세력이 떨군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많은 분한테 못 드리기 때문에 영상 뒷부분까지 보신 분만 이거 받아가시라고 뒷부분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극단적으로 떨궈놨고 세력이 출발시키기 전에 횡보하고 있는, 쌍바닥 치고 횡보하고 있는 그런 코인 정보인데 요거 받아가세요. 요거는 저한테 위에 있는 번호로 홈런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코타니 쓰고 있잖아요. 홈런이라고 문자 남겨놓게 되면 어떤 코인인지 언제 탑승할 건지 말씀드려가지고 버스 출발하기 전에 탑승하는 것처럼 그렇게 탑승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홈런 위에 있는 이구공오 사구팔공을 홈런이라고 문자 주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문자 많이 주시고요. 예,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